안녕하세요, 삼일지게차입니다. 제가 오늘은 칠 톤 지게차를 타고 왔습니다. 자동화 선반 하차 설치 작업하러 왔습니다. 이게 사 점 오 톤으로 작업을 해도 되는 작업인데, 어, 칠 톤을 가지고 온 이유는 전면이나 후면에서 들고 설치를 하면 사 점 오 톤으로 설치가 가능합니다. 근데 공장 안이 좁아서 옆에서 들고 들어갑니다. 기계 옆 측면에서 사 점 오 톤으로는 측면에서 들면 조금 위험합니다. 그래서 칠 톤 지게차를 가지고 왔습니다. 일단 칩통이랑, 어, 오일팬, 바 피드 하차를 해놓고 기계를 하차를 해서 바닥에 놓고 옆에서 들고 들어갈 겁니다. 자동 선반 설치 작업 안전하게 작업을 해보겠습니다. 지게차는 칠 톤 삼 단 마스트입니다. 저희 지게차가 칠 톤 삼 단, 어, 지게발 높이가 사천삼백이 올라갑니다. 요즘에 이렇게 칠 톤 삼 단을 구입하시려면 사천오백을 구입하십시오. 그 이십, 이백 차이가 많이 크거든요. 사천오백을 구입하시는 게 좋습니다. 어, 칩 컨베이어 하차를 해놓고 지금은 바 피드, 바 피드라고 그러죠. 바 피드 하차를 하고 있습니다. 밑에를 들어도 되는데 안전하게 위에 보면 아이볼트가 두 개가 있습니다. 거기다가, 어, 바를 걸어서 이렇게 안전하게 하차를 하는 게 좋습니다. 지금 공장 문 폭도 좁아서 이렇게 바로 들고는 못 들어갑니다. 바 피드 밑에 보면 이렇게 이 바퀴를 네 개 달거든요. 보면 지금 이분들이 저 기계, 저 자동 선반 전문적으로 도비를 하시는 분들이에요. 밑에 보면 바퀴를 네 개를 달아서 길이로 이렇게 밀고 들어가면 됩니다. 지금 바 피드 밑에 바퀴가 네 개 달려 있습니다. 저 상태에서 밀고 들어가면 됩니다. 지금 공장 들어가는 입구가 살짝 오르막길이라서 그 오르막길 위로만 한쪽만 올려주고 이렇게 사람이 밀고 들어가면 쉽게 밀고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안에 들어가서 설치할 때는 크레인이나 잡기로 떠서 바퀴를 빼내고 설치를 하면 됩니다. 그리고 지금 하차하는 게 오일팬입니다. 기계 기름, 오일 흐르지, 흐르지 말라고 오일팬을 깔고 그 위에다가 기계를 설치를 합니다. 저기 위에 딱 맞게 들어가야 됩니다.
지금 바로 기계를 못 떠서 어, 화물차를 후진으로 빼서 자동 선반을 하차를 해가지고 옆에서 떠서 들고 들어가서 설치를 해보겠습니다. 요즘 뭐 씨엔씨 선반이나 자동 선반 이런 거 보면 저렇게 지게발이 들어가게끔 구멍이 다 있습니다. 근데 지금 잘 안 보이죠? 삼 단 마스트라서 그렇습니다. 사 점 오 톤이나 칠 톤이나 십육 톤이나 삼 단 마스트는 시야가 잘 안 보입니다. 실제로 운전석에 앉아서 보면 저렇게 보여요. 지금 카메라에 보이는 것처럼. 지금 조금 내리막길이라서 안전하게 작업을 하기 위해서 기계를 들고 차부터 빼고 내리고 고인목을 받쳐서, 어, 발을 빼서 지게발 들어가는 구멍이 두 개가 있습니다. 거기에다가 앵글을 두 개 넣어서 옆에서 떠서 들고 들어갈 겁니다. 지금 지게발을 빼고 이제 저쪽 지게발 들어가는 구멍이 두 개가 있죠. 이제 저기에다가 앵글을 두 개 이렇게 꼽습니다. 넣어 가지고 이제 지게차가 옆으로 떠서 들고 들어가서 설치를 할 겁니다. 이런 도비 작업을 할 때는 지금 이제 옆에서 보면 이렇게 신호를 해줘요. 그 신호를 보고 작업을 해야지 뭐 내 마음대로 작업을 하다가 사고가 날 수도 있으니까 항상 저렇게 신호를 해주시면 신호를 보고 맞춰서 들어가면 됩니다. 왜냐하면 제가 안 보이거든요. 이게 보일 수가 없죠. 그러니까 옆에서 신호를 해주면 신호수에 신호에 따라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. 자동 선반을 옆에서 들었습니다. 들고 이제 들어가서 설치만 하면 됩니다. 근데 이렇게 들어가는 길이 오르막길이고 경사가 좀 져 있습니다. 이런 길을 들어갈 때는 틸트 실린더를 조절을 하면서 들어가야 됩니다. 경사가 져 있으면 조금 이렇게 올라갈 때 숙이면서 들어가야 되고, 뭐 내리막길이면 갈 때 안으면서 들어가야 됩니다. 아니면 기계가 안으로 들어올 수도 있고 밀려 나가 버릴 수도 있으니까 틸트 실린더를 조작을 잘 해서 작업을 해야 됩니다. 공장 안으로 지금 기계를 안전하게 들고 들어왔습니다. 그리고 어 전에 마킹을 해서 오일팬을 이렇게 깔아 놓으셨거든요. 이제 그 기계를 그 위에다가 안착을 하고 빠져서 아까 전에 밖에 내려놓은 부자재들 안으로 넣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
기계를 내릴 때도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. 지금 밑에다가 자리를 잡아서 레벨 블록을 깔 거예요. 레벨 보는 블록을 깝니다. 내릴 때도 그냥 내려버리면 지금 좀 사람들이 지금 레벨 블록 깐다고 손이 들어가 있는 상태라서 그냥 내리면 잘못하면 큰 대형 사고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. 항상 안전하게 작업을 해야 됩니다. 그리고 밑에 블럭 깔면서 신호를 해주기 때문에 그 신호에 맞춰서 최대한 안전하게 작업을 해야 됩니다. 그리고 블록 깔 때도 저쪽 뒤쪽 발끝, 발끝부터 깔아달라 하고, 하고 발끝을 깔면 이제 앞에다가 나무를 받치고 지게발을 빼어 빼서 나머지는 이렇게 들어서 앞쪽 깔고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야 됩니다. 항상 블럭을 깔 때는 항상 반대편 발끝부터 깔고 안쪽을 깔아야 됩니다. 이렇게 하는 게 안전하고 작업하기가 쉽습니다. 지금 기계를 원하는 위치에 안착을 했습니다. 그리고 밖에 나가서 아까 내려놓은 부자재들 안으로 넣어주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